안녕하세요. 응답하라! 처음으로 펠로폰네소스 전쟁사 육분의 일 지점에서 이제 중간 정리 한번 하고 이제 다음에 또 연속해서 독서리뷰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는 장기간 이루어진 전쟁사라고 했었는데요. 여기에 그리스 로마 신화, 뭐 헤라클레스의 후손인 뭐 코린토스라든가 아니면은 그리스 전체를 헬라스라고 하는 거, 그리고 한 제국과 싸움에서 이긴 아테나이가 어떻게 전쟁에서 지는 것까지가 나왔어요. 그런데 웃긴 건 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지은 지은이는 아테나이의 장군 출신이고 전쟁에서 진 장군이 직접 이 전쟁사를 기록했다라는 거예요. 총 여러 권의 장수가 있는 역사서를 이제 한 권으로, 한 권으로 나온 책을 제가 읽고 그 중에 한 육분의 일 정도를 요약해서 이 배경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고 제가 느꼈던 이 전쟁사에서 가장 중요한 이유 다섯 가지를 뽑아서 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과거에도 중요했던 건 해군이었어요. 지금 이십일 세기에도 중요한 건 해군이에요. 아테나이는 이 시기에 해군력 일 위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아테나이와 손을 잡은 케르키라는 해군력 이 위라고 나오죠. 지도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는 해양수산부에서 바다를 중심으로 세계 지도를 다시 뒤집어서 나온 건데, 비트코인에서 오태민 교수님을 통해서 알게 된 건데, 미 해군은 이 지도를 뒤집어서 바다 중심으로 잘 본다고 해요. 한국은 지금 보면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죠. 요거를 확대를 보면은 아주 잘 보실 수가 있고, 만약에 해군이 있고 배가 정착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어디로 가장 쉽게 정착을 할 수 있을까라는 개념으로 뒤집어 보면 전 세계의 해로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은 대한민국은 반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지에 도착하기에 가장 중요한 요충지를 갖고 있죠. 그래서 요 요충지는 지정학적으로 리스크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이 반도도 중요하고 일본도 중요한 위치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여기 지금 보고 있는 건 여기 에게해를 중심으로 그리스, 여기 그리스에서 여기는 스파르테, 여기는 아테나이. 아테나이가 델로스 동맹으로 해를 중심으로 이렇게 주변을 먹었다면 펠로폰네소스는 여기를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중심에 코린토스가 있습니다. 코린토스가 떴던 케르키라는 여기쯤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 끝에 케르키라랑 케르키라랑 코린토스가 붙었던 에피담노스가 나오는 거고, 이 이탈리아 시칠리아가 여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스라엘에 미사일이 떨어졌죠. 뭐 좋지 않은 소식이긴 한데 지정학을 보면은 바다를 중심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은 세 가지의 종교가 몰빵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리적으로도 엄청 중요하고 이 세 종교에게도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지중해, 에게, 흑해, 그리고 홍해까지 이 이스라엘은 지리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를 가지고 있다. 지금도 현재도 과거에도 바다는 중심이었고 바다를 제패하는 국가는 전 세계를 지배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에게해를 중심으로 아테나이와 펠로폰네소스가 싸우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는 펠로폰네소스 전쟁사에서 중요하게 나오는 거는 첫째도 둘째도 해군력이었다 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육지보다 바다가 더 많은 게 이제 당연하다라고 이제 배웠죠. 왜냐면은 지구의 칠십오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고 전체의 삼분의 이가 넘기 때문에 그래서 해군이 중요하다. 해군이 중요하고 한국이 전쟁을 했었을 때 북한보다 유리한 정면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이게 삼팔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한국이 인천 상륙작전을 하지만 배를 통해서 여기서 이렇게 수송이 빠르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육군은 여기를 통해서 육지를 통해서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바다를 통해서 물자 보급을 한다는 게 이게 중요하다. 역시 이 에게해를 중심으로 전쟁이 일어났고 본격적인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수많은 조그만 전쟁이 일어났었는데 이때도 역시 해군력이 중요했던 거는 물자 보급의 속도에 있어요. 게다가 무역이 가능했기 때문에 해군이 중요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바다를 중심으로 지정학적 리스크 순으로 전쟁이 발발했다. 이 말은 육지에서 시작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 책에서 나왔듯이 지도를 이거 말고 다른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보이시나요? 여기가 이제 아테나이, 여기가 에게해여서 이 만을 중심으로 델로스 동맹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페르시안 제국이랑 아테나이가 싸워서 이겼던 이유가 해군 때문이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코린토스, 전체가 스파르타지만 펠로폰네소스라고 하고 여기가 케르키라예요. 코린토스가 케르키라의 이제 모국지였어요. 여기는 식민시였는데 케르키라는 이 에피담노스를 또 식민시로 만들었던 거죠. 여기에서 처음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계기가 된 전쟁이 일어났다. 그리고 케르키라의 손을 잡은 아테나이는 이 시칠리아까지 가는 항로의 중요한 중요한 요충지였기 때문에 여기서 물자 보급도 하고 가다가 군부대도 정비도 하고 아주 중요한 요충지였다고 말을 하죠. 게다가 이 시기에 케르키라는 해군력 이 위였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적인 리스크를 없애고 강력한 적을 동지로 만들어서 언제든지 다른 나라들에 대한 위험도를 낮추는 선택을 했던 거죠. 에게해뿐만이 아니라 홍해나 지중해 다 포함해서요. 바다를 중심으로 물자가 이동하고 물자가 이동하는 거는 돈이 이동하고 돈이 이동하는 순으로 가치가 이동하고 가치가 이동했기 때문에 그 가치는 힘이 센 사람한테 가게 돼 있다. 힘이 센 사람은 언제나 가치를 쟁취하려고 하죠. 세 번째는 전쟁이 왜 일어났는가? 전쟁이 왜 일어났을까요? 이 페르시아 제국은 요 페르시아, 페르시아 제국은 왜 여기 지중해 그리고 헬라스라고 불리는 이 지역을 먹으려고 했을까요? 결국에 이때 제국 시기에는 여기를 다 통합시키려고 했었는데 결국에는 힘들게 못했다라는 내용이고, 여기까지 먹으면은 계속 커졌겠죠, 제국이. 그런데 해군력에서 밀렸다. 육군보다는 해군력에서 밀렸다. 그런데 이 해군력에서 밀렸다는 거는 해군이 중요성을 알고 있었다는 거고, 해군의 중요성을 알았던 거는 테미스도클레스였습니다. 이 장군은 선구안이 좋았고 즉각적인 대처도 좋았는데 테미스도클레스라는 사람 자체의 능력치가 좋았다라고 이제 책에서는 계속 말을 해요. 그리고 말로는 좋지 않았는데 테미스토클레스가 여기저기 도망을 다녔을 때 돈과 본인 능력치로 이렇게 살아남았는데 그 살아남았던 이유도 미래에 대한 즉각적인 대처가 가장 좋았기 때문에 적군한테도 인정을 받았다는 거죠. 근데 그 적군한테 인정받은 능력에 있는 사람이 하는 말이, 페르시아 군대가 이렇게 보니까 해군을 통해서 보급을 더 빨리 하고 해군을 우리가 선점하고 선도해야 전쟁을 막을 수 있다고 봤었던 거고 정확하게 맞아 떨어진 거죠. 그래서 아테나이가 해군력으로 급성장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동맹국의 수장급으로 올라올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전쟁은 왜 발생했을까라고 했었을 때 요 에피담노스 때문에 전쟁이 발생됐다고 했었잖아요. 에피담노스를 통해서 케르키라랑 요 코린토스가 싸웠는데 에피담노스에서는 케르키라로 자원을 계속 보내고 있었고 여기에 식민시가 에피담노스였으니, 근데 에피담노스에서 정치를 잘못하는 사람은 좀 쫓겨내고 했었는데 전쟁을 당할 위기에 처하니까 모국지로 가서 케르키라한테 도움을 요청했는데 거절당해서 이거 어떻게 하냐, 그래서 이제 델로스로 갔다가 그 코린토스한테 아 어차피 에피담노스를 세운 거는 코린토스인 아니냐, 우리 조상도 코린토스인인데 우리 좀 도와주세요. 케르키라가 우리 안 도와주니까 우리를 직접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코린토스의 후손인데 라고 하면서 코린토스가 맞다, 우리가 세웠는데 위기에 처할 때는 동맹국 구해줘야지 라고 하면서 도와줘요. 근데 그거에 열받은 케르키라가 왜 코린토스가 우리 식민지에 와서 이럽니까? 라고 하면서 이것 때문에 전쟁이 발생하게 되죠. 그 전쟁에서 케르키라가 이겼는데 해군력에서 이긴 거예요. 그리고 나서 코린토스가 너무 열받았고 진짜 전쟁을 준비해서 가니까 케르키라가 겁먹고 아테나이한테 동맹을 청하죠. 그 전까지는 중립국이었는데 본인들이 가만히 있어야지 이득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연합국으로 자기 국가로 쳐들어올 것 같으니까 가장 강력한 아테나이를 찾아가서 우리가 해군력 이 위인데 당신 해군력 일 위잖아요. 근데 우리가 둘이 손잡으면 서로 가장 강력한 적이 없어지는 결과도 있지만 가장 강력한 우군을 얻는 거기 때문에 이득이 가장 큽니다 라고 어필했는데, 아테나이 입장에서도 사실은 코린토스 편을 들어주는 게 맞지만 이익이 해군력이 중요했기 때문에 케르키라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이득이 가장 큰 해군력으로 동맹을 하게 된 거고, 결국은 전쟁이 발생한 것도 이득 때문에 발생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도 실질적으로 아테나이하고 코린토스는 휴전협정 중이었어요. 그리고 여긴 중립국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케르키라랑 아테나이가 손을 딱 잡으니까 코린토스가 이건 협정 위반이다, 우리 식민지인데 왜 이렇게 뺏어가냐라고 하니까 케르키라는 이런 말을 해요. 위반 아닙니다. 중립국은 자기가 원하는 나라랑 동맹을 맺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고 하면서 말을 하죠. 그래서 코린토스가 케르키라로 쳐들어갔었을 때 실제로 케르키라가 질 뻔했었어요. 질 뻔하니까 그때서야 대기하고 있던 아테나의 해군이 도와주거든요. 그러면서 전세가 역전되고 케르키라가 이길 수 있었던 건데, 이것처럼 그 전쟁에서 승패가 딱 갈린 다음에 코린토스인들이 아테나이한테 말을 해요. 아니 왜 케르키라를 도와줍니까? 이거 휴전협정 위반 아닙니까? 라고 하니까, 아 우리는 휴전협정 위반한 적 없고요. 케르키라가 우리 동맹국인데 얘네가 위험하니까 얘네를 지키기 위해서 간 거지 휴전협정을 위반한 게 아닙니다. 근데 당신들이 다시 한번 우리 동맹국을 공격한다면 우리가 모든 힘을 다해서 다시 한번 동맹국을 구할 겁니다 라고 말을 하죠. 그러니까 지금도 휴전협정이고 어긴 적 없고 앞으로도 똑같을 거지만 우리의 동맹국을 건든다면은 우리는 똑같이 방어할 거다라는 말만 해요. 그러니까 그 뒤에 이런 불씨들이 하나하나씩 모여서 전쟁이 결국 발생하게 되는데, 전쟁이 발생했던 원인도 이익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전쟁은 고통이다. 첫 번째로 물자를 해군을 통해서 그리고 바다를 통해서 배를 통해서 운반하기 때문에 육지보다 훨씬 빠른 거죠. 한마디로 노를 저어서 움직이기도 하지만 바람의 방향으로 이동할 수도 있기 때문에 육지는 사람이 걸어야 되잖아요. 말을 타거나. 근데 그때 당시도 기병대가 엄청 힘이 셌었는데 보통 보병으로 싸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해상 항로로 통해 가지고 그 바람을 통해서 이동한다, 혹은 가만히 있어도 해류를 통해서 이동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배를 통해서 훨씬 센 거죠. 이때 유행했던 거는 삼 단 노선이다. 삼 단 노선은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삼 단 노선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 단, 이 단, 삼 단. 근데 보시면은 많은 사람을 한꺼번에 운, 운반할 수도 있고, 이 삼 단 노선뿐만 아니라 이렇게 바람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많은 물자와 사람을 이동시킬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강력한 장점이었어요. 결국 뭐다? 속도다. 속도에서 앞섰기 때문에 해군력은 많이 중요했다. 그리고 그 속도가 전쟁에서 곧 돈을 의미했고, 돈을 의미했다는 거는 전쟁을 빨리 끝내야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을 어떻게 유리하게 끌고 가느냐는 해군력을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는 거죠. 게다가 배를 만드는 것 자체가 돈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필요로 하려면 물자가 많아야 되는 거고, 사람도 준비돼야 되는 거고 결국에 해군력이 더 중요하다. 그리고 전쟁할 땐 돈이 필요하다. 마지막, 이 책에서 맨 처음에 나오는 게 뭔지 아세요? 전쟁이 발생될 때 단기간에 끝내지 못할 긴 전쟁이 시작될 거라면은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전쟁의 기간이 길어진다면 강대국이라고 할지라도 승패를 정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은 여기 페르시아 제국하고 아테나이랑 이 헬라스 동맹군이랑 싸워서 결국에 아테나이에게 이겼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에피다노스 사건으로 시작된 계기로 펠로폰네소스 반도하고 아테나이의 델로스 연합하고 전쟁이 시작되는데, 그 사이에 아테나이가 시칠리아까지 치는데 이 시칠리아를 이기지 못했더니 펠로폰네소스 연합에서 아테나이의 내분을 일으킵니다. 결국 그 내분으로 아테나이가 망해버려요. 그러니까 해군력 일 위인 아테나이하고 이 위인 케르키라가 손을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전쟁은 졌다는 말이에요. 전쟁의 기간은 무려 이십칠 년 동안 이루어졌으니까요. 전쟁의 기간이 길다는 거는 참 리스크가 올라가는 거고 승패를 그 누구도 장담 못하는 거고, 전쟁하는 기간에 항로나 육로나 불안정하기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가 올라가는 거고, 게다가 물자 보급에서도 안정적으로 보급하기가 힘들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로 돌아와 보면 똑같지 않으세요? 지금 우크라이나는 이 요충지라고 그랬잖아요. 이 이유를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미국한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러시아 같은 경우는 우크라이나, 벨라루시, 라트비아 이렇게 바로 이 세 국가 같은 경우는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여기가 나토에 가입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죠. 근데 우크라이나는 계속 핵을 갖고 있었던 나라지만 비핵화를 선택하고 나토에 가입하기 원했었는데 결국은 러시아가 먼저 쳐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흑해를 가지고 있고 세계에서 가장 비옥한 지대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자기 자국에서 좀 먼 지역이니까 전쟁이 장기화되면 굉장히 힘들어요. 게다가 여기 두 번째 전쟁 위기 타이완, 대만인데 여기도 너무 멀지 않아요? 중국은 요만큼만 가면 되는데 미국은 요만큼이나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지리적으로 일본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미국 입장에서는 일본에 잠깐 정박할 수 있는 항구를 필요한 거죠. 대한민국도 있지만 미국에서 태평양을 가로질러 왔을 때 바로 정박할 수 있는 항구를 일본에서 제공해야지 이 타이완 전쟁이 만약 일어났을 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물론 한국의 반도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일본이 군사적으로 필요한 요충지라는 거죠. 미국에서 바로 배가 정박하려고 한다면. 그리고 지금 그 이스라엘에 미사일이 막 나왔다고 하는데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도 사실 그 돔, 아이언돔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한 번에 이천오백 발을 쐈다면 그거 <laughs> 방어하기도 엄청 힘들 거고, 이 이스라엘은 사실 이집트, 사우디아라비아, 요르단, 이라크, 시리아 요 나라들과 별로 사이가 좋지 않잖아요. 근데 지금 석유라는 그 원자재를 두고 사우디아라비아랑 미국이랑 이면 합의가 있었는데 바로 미사일 발사가 나왔죠. 이거는 어떤 이득에 의해서 그리고 종교적인 이유로 전쟁이 발발되고 있는 건데, 이번이 일어나면 오 차 중동 전쟁이죠. 생각보다 우리 지구는 수많은 곳에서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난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주요 포인트가 뭐냐? 전쟁의 기간이 언제쯤 종료가 될 거냐. 사실 코로나 끝날 때쯤 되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쳐들어가면서 갑자기 미친 듯이 전쟁을 일으켰는데 이렇게 길게 갈 거라고 아무도 예상을 못했잖아요. 전쟁이 발생하니까 원유 가격이 올라가고, 원유 가격이 올라간 상태에서 우크라이나는 밀하고 해바라기유를 전 세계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 생산하고 유통을 시키는데 거기가 타격을 받으니까 원자재가 바로 뛰어버렸잖아요. 저희가 이제 분식집에서 한 끼 라면이랑 김밥 먹으면 만 원 넘어요. 그리고 <laughs> 순댓국도 이제 웬만하게 싼 데 가서 먹어도 구천 원이 넘고요. 중국집은 뭐 말할 것도 없이 그냥 올라버렸죠. 이제 아무리 싸도 옛날에 이천칠 년도, 이천팔 년도 기준에서 무조건 두 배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집값이 세 배 정도 올랐다가 조정받아서 두 배 정도 사이에서 이제 안착하려고 하는데, 물가 자체가 두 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비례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그렇게까지 폭락을 할 것인가. 양극화가 여기서 일어나는 거죠. 지방 같은 경우는 폭락할 수 있겠지만 어떤 잠재 수요가 꾸준히 일어나는 서울 같은 지역, 그리고 수도권에서는 이게 오히려 버틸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을까. 왜냐면은 물가가 다 올랐는데 부동산만 폭락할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이제 사십 년 톱니바퀴, 백 년 톱니바퀴, 십 년 톱니바퀴가 있어서 십 년 톱니바퀴에서는 이렇게 크게 나오진 않지만 인플레이션이 사십 년 만에 깨어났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천삼 년도에 중국이 더블유티오를 가입을 하면서 저물가 시대를 만들었던 건데, 지금 사십 년 톱니바퀴와 백 년 톱니바퀴에서 공통점은 첫째, 인플레이션이고, 둘째, 고금리고, 셋째, 고원자재 중에서도 고유가고, 네 번째는 전쟁이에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쳐들어갔을 때 원유 가격도 올려놨기 때문에 제가 작년에 예상한 걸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료가 될 시점이 되면은 이 전쟁이 어느 정도 끝나가면서 고유가도 잡고 물가도 안정되면서 다시 go to the back으로 되지 않을까라고 했었었는데 혼돈의 <laughs> 상황으로 계속 가고 있는 거죠. 사우디아라비아가 원유 가격을 안정시키려고 하고 수니파의 이제 가장 리더격인데 지금 <laughs> 이스라엘이 공격당한 상태에서 지금 전쟁 선포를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리스크적인 부분에서 봤었을 때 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알고 있고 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사의 결과를 알고 있는데 이 결과가 나오기까지의 과정을 우리가 공부한다면 좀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 시리즈를 계속 만들었던 건데, 이 시리즈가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계속 외워야 될 나라도 많고 과정도 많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의 이익대로 성벽이 다 완성되기 직전까지는 계속 시간을 끌어서 아, 우리 성벽 지금 만들고 있는 거 아닙니다. 아, 그리고 우리랑 저기랑 동맹을 할지 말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라고 하지만 철저하게 자국이 이익이 되는 측면으로 계속 동맹도 맺고 전쟁도 일으키고 전쟁하지 말라고 성벽도 올려놓고 전쟁 준비가 다 된 상태에서 협박 아닌 협박을 하잖아요. 이런 걸 봤을 때 우리가 옛날 실제 있었던 역사책으로 우리가 준비를 해놔야 된다. 힘이 있는 건 자유를 쟁취하는 거다. 힘이 없는 건 자유를 힘이 있는 사람한테 바치는 꼴과 똑같으니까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머지 육분의 오 정도는 다시 제가 읽고 어, 편에 나눠서 이렇게 정리를 해볼까 생각하고 있는데, 첫 번째 전쟁이 일어난 배경을 일부러 다 올려놨던 거예요. 왜냐면 전쟁이 일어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고 많은 전쟁이 일어났었고 감정적으로 쌓아 올렸던 그 이벤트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전쟁이 한 번에 일어나는 게 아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쟁이 이득이 있었던 부분에 일어났고 해군력이 중요했기 때문에 해군을 중심으로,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는 곳부터 전쟁이 시작됐었고, 마지막으로 전쟁은 철저하게 돈으로 끝났고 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승리가 빨리 가지고 왔다라는 측면에서 정리해봤고요. 다음에 또 연속해서 이 전쟁사 요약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후속편도 기대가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